7월 15일 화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예상보다 큰 피해로 복구에 상당 시간이 소요될 예정인 가운데 조계종 총무원의 조속하고 원만한 복구를 위한 발원이 전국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불교중앙박물관회와 세종광제사, 현성정사가 복구기금을 전달했습니다. 조계종 제6교구본사 마곡사 주지 후보자 선출을 위한 선거가 3파전으로 치러질 전망입니다. 조계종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마곡사 주지 후보자 선거에 출사표를 던진 현 주지 원경스님, 강화 적석사 주지 재민스님, 부여 백운암 회주 혜룡스님의 후보 자격에 이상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조계종이 금강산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를 환영하며 이를 기점으로 경색된 남북관계가 개선되길 기대했습니다. 진우 스님은 민족의 전통 불교 문화유산인 금강산의 의미를 세계에 알리고 불교 문화유산을 보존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드는 것이 한국 불교의 의무라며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4명의 종립고등학생이 발심 출가하는 환희로운 현장, 어제 뉴스로 전해드렸는데요. 각기 다른 학교, 다른 이유, 다른 은사로 출가했지만 4명의 고등학생 출가자들에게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들을 대자유의 길, 출가 사문으로 이끈 공통점을 확인해봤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불교중앙박물관 전시를 지원하고 성보문화재를 홍보하는 등 불교 문화 발전에 기여하고 있는 불교중앙박물관회가 총무원 화재 피해 복구에 힘을 보탰습니다. 고재경 회장을 비롯한 회원이 어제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에게 불교 유물 구입 등을 위해 모아온 회비 일부를 총무원 복구를 위해 쓰자는 의견이 모였다며 성금 1,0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진우 스님은 회원들의 기부를 진정한 보시로 격려하면서 조속한 복구로 더 좋아진 모습의 박물관에서 전법을 위한 봉사활동을 이어갈 수 있길 기대했습니다.
둘, 셋.
앞서 세종광제사 주지 현우 스님과 서울 현성정사 주지 본연 스님이 청사 원만 복구를 발원하며 각 1,000만 원씩 진우 스님에게 전달했습니다.
둘, 셋.
조계종 제6교구본사 마곡사 주지 후보자 선출을 위한 선거가 3파전으로 치러질 전망입니다.
조계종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어제 조계사 인근 룸비니 빌딩에서 제419차 회의를 열고 마곡사 주지 후보자 선거에 출사표를 던진 현 주지 원경스님, 강화 적석사 주지 재민스님, 부여 백운암 회주 혜룡스님의 후보 자격에 이상 없다고 결론냈습니다. 후보 등록을 한 금산 태고사 주지 태진스님은 이날 오전 후보 사퇴서를 중앙선관위 사무처에 접수했습니다. 회의에서 중앙선관위는 비구 124명, 비구니 43명, 총 167명의 산중총회 구성원 명부를 확정했습니다. 마곡사 주지 후보자 선출을 위한 산중총회는 오는 17일 오후 1시 마곡사 관음전에서 열립니다. 조계종이 금강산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를 환영하며 이를 기점으로 경색된 남북관계가 개선되길 기대했습니다. 조계종은 지난 13일 총무원장 진우스님 명의로 금강산은 민족의 영산이자 한국 불교의 성지며 화엄경의 단무갈 보살이 주처하시는 곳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진우스님은 임진왜란 시기 금강산은 사명대사께서 승군을 모아 호국의 기치를 높이 들고 일어선 공간이며 금강산 곳곳에 남아있는 여러 사찰에는 한국의 전통 문화를 대표하는 중요 불교 문화유산들이 여법하게 남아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2007년 한국전쟁으로 소실된 금강산의 4대 사찰 중 하나인 신계사를 남북이 협력을 통해 성공적으로 복원한 바 있다며 세계유산 등재를 기점으로 경색된 남북관계가 개선돼 다시금 남북한 스님들이 신계사에서 함께 모여 부처님께 기도 올릴 날을 기다리겠다고 발언했습니다. 진우 스님은 우리 민족의 전통 불교 문화유산인 금강산의 의미를 세계에 알리고 현재 남아있는 불교 문화유산을 보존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드는 것은 한국 불교의 의무이자 책임임을 무겁게 받아들인다며 우리 종단은 앞으로 이를 위해 다양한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 불교의 미래를 이끌어갈 미래 동력 전국 사찰 학인 스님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조계종이 전국 사찰 학인 스님을 대상으로 수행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올해 주제는 선명상으로 오늘까지 이틀간 진행되는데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직접 강의하며 학인 스님들과 교감하는 시간으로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박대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국 사찰 승가대학 학인 스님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조계종 총무원 교육부가 어제부터 1박 2일 동안 공주 한국문화연수원에서 전국 사찰 승가대학 학인 스님들을 대상으로 2025년도 학인 수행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학인 수행 프로그램은 선명상 체험을 중심으로 법문과 강의, 실참 등이 중심이 됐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사찰 승가대학에 재학 중인 학인 스님들이 교학과 수행을 겸수하여 한 걸음 더 정진하는 수행자의 길로 나아가고자 마련된 소중한 자리입니다.
한산사 용성선원장 월암 스님은 모든 경계에 속지 않고 본래 불성을 찾아 삶이 그대로 수행돼야 한다고 법문했습니다.
천생각, 만생각, 오만 가지 생각이 일어났다 사라지는 이 경계 가운데서, 이 삶 가운데서 이 삶이 그대로 수행이 돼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것이 참선이고, 그것이 염불이고, 그것이 주력이고, 그것이 경전을 공부하는 도리다, 그 말입니다.
미래본부 사무총장 성원 스님과 동국대 와이즈캠퍼스 혜주 스님, 중앙승가대학교 금강 스님이 선명상과 한국불교의 미래, 실참 등을 주제로 다양한 강의를 이었습니다.
명상으로 사람들을 이끌어들여서 수행의 가치를 인지시켜주고 거기서 이제 선의 진정한 궁극의 깨달음의 길로 이끌어주자.
오늘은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선명상 특별 법문을 열어 학인 스님들과 교감하고 종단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역으로 어떻게 수행하고 깊이를 더해야 하는지 지도합니다. BTN 뉴스 박대규입니다.
4명의 종립고등학생이 발심 출가하는 환희로운 현장, 어제 뉴스로 전해드렸는데요. 각기 다른 학교, 다른 이유, 다른 은사로 출가했지만 4명의 고등학생 출가자들에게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들을 대자유의 길, 출가 사문으로 이끈 공통점 무엇이었을까요? 배수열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1일 종립고에서 4명의 고등학생이 동국대 정각원에서 삭발의식으로 출가를 결심했습니다. 출가 사문의 삶을 일찌감치 결정한 청소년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전국 교법사단이 불교 인재 양성을 목표로 2023년부터 운영해온 불교 핵심 인재 개발 템플스테이 선연의 참가자들인 겁니다. 2년 동안 선연을 통해 17명의 학생이 출가를 결심해 청소년 포교의 실질적 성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솔직히 원래는 생각은 없었는데 이 파라미타라는 활동을 하면서 여러 스님들과 이제 다른 불교 학교의 학생들을 만나다 보니까 뭔가 새로운 인연을 계속 만들어가면 좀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선연이라는 템플스테이 프로그램에서 그 대학생 스님들을 보고 저렇게 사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출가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사찰 음식이나 아니면 연등 만들기 같은.
출가 생활을 체험하며 궁금증을 풀고 불교에 대한 깊이를 더하고 있는 템플스테이 선연. 전국 교법사단은 선연이 단순한 사찰 체험을 넘어 출가에 대한 고정관념을 해소하고 불교계 핵심 인재를 양성한다는 데 뚜렷한 목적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출가를 결심하는 데에 있어 수행과 포교, 군승, 사회복지 등 각기 다른 분야에서 활동 중인 스님들과의 만남을 지속적으로 마련해 출가 이후의 삶을 구체적으로 그려볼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템플스테이를 다녀오면 자연스럽게 한두 명은 저 그 스님께 출가하고 싶어요 라고 상담이 이제 들어오는 것을 저희들이 경험했습니다. 학생들과 불교의 접점을 잘 찾아서 이렇게 계속 시도한다면 앞으로 이러한 선순환은 계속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교법사단은 청소년들이 불교와 더 가깝게 만날 수 있는 횟수가 부족하다는 자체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선현 템플스테이를 분기별로 확대할 계획도 밝혔습니다.
올해부터는 분기별로 1년에 4번 정도 선지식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한번 찾아가 보자 라고 하는 의미에서 봄, 여름, 가을, 겨울로 계속해서 무릎과 무릎을 좀 맞닿게 해서 하룻밤이라도 진지하게 이렇게 만남을 가지는.
전국 교법사단은 다음 달 1일부터 3일간 양양 낙산사에서 제6기 선현을 개최해 서핑 템플스테이를 비롯한 다양한 체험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BTN 뉴스 배수열입니다.
한국 불교의 화엄 사상을 정착시킨 의상대사, 화엄종지를 구현하며 중생제도에 매진한 의상대사 탄신 1400주년을 기념해 특별 강연이 BTN 무상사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여덟 번째 법석을 연 문광 스님은 내면의 여래를 일깨운 화엄의 실천을 강조했습니다. 보도에 이지윤 기자입니다.
BTN 불교TV 무상사에서 열린 의상대사 탄신 1400주년 여덟 번째 화엄법석. 지난 13일 문광스님이 법석에 오르자 법당을 가득 메운 200여 불자들이 반짝이는 눈빛으로 귀를 기울입니다. BTN과 동국대 HK연구소가 지난 5월부터 개최해온 의상대사 탄신 1400주년 기념 강연. 문광스님은 신라 화엄종 창시자 의상대사의 법성게에 등장하는 화엄사상의 의미를 되짚으며 여래 발현의 중요성을 설했습니다. 화엄경에 따르면 모든 중생은 불성을 가지고 있는데 참선으로 자비광명의 여래를 발현하는 것이 곧 화엄사상의 실천이라는 겁니다.
화엄경의 핵심은 내 내면에 있는 여래가 출현하는 거예요. 그럴 때 내 내면에 있는 여래가 출현할 때 나의 문수와 나의 보현이 함께 등장하는 거지요. 그래서 나의 지혜와 나의 보현 행원이 드러난다.
이어 스님은 일중일체 다중일이라는 화엄경의 사상을 스마트폰 속 세상에 비유하며 분별을 넘어선 자비행을 강조했습니다. 진정한 화엄은 참선으로 발현된 여래의 자비광명을 이타행으로 회향하는 데 있다는 설명입니다.
참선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본래의 광명이 보광명지가 환히 드러나가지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중생들에게 이롭게 해 주실 수 있는 빛을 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법문에서는 전 중앙승가대 총장 종범스님 등 선대 스님들이 전한 화엄의 메시지도 함께 소개됐습니다. 스님은 특히 종범스님이 법성원융 무위상과 함께 오자무명 본시불, 무명이 본래 부처임을 깨닫는 것이 화엄경의 요체라고 강조했다며 화엄의 길을 제시했습니다.
종범 스님께서는 이 두 구절만 가지면은 화엄경 다 드러났다. 중생이 본래 부처라고 하는 말은 들었지만 중생이 본래 부처라고 하는 거를 확실하게 깨달아라. 이게 화엄경이라는 거예요.
문광스님의 법문으로 대장정의 끝을 향해 가고 있는 특강은 우리나라 화엄의 역사와 의미, 실천을 되새기는 자리로 결실을 더해가고 있습니다. 강연은 9월 7일 해인사 승가대학장 보일 스님의 법성게로 본 이 시대의 AI 통찰을 마지막으로 회향할 예정입니다. BTN 뉴스 이지윤입니다.
몽골 다음으로 몽골인이 가장 많이 사는 나라가 대한민국이라고 하죠. 올해로 한국과 몽골이 수교한 지 35주년이 되며 양국 우호도 돈독해지고 있는데요. 부산 홍법사에는 지난 주말 천여 주한 몽골인이 모여 전통축제를 즐겼습니다. 홍법사가 양국 교류의 장이 되고 있는 겁니다. 부산지사 김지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 경남 지역의 몽골인 이주 노동자와 가족 등 1,000여 명이 부산 홍법사 잔디마당을 가득 메웠습니다. 주 부산 몽골 영사관 주최 홍법사와 사단법인 한나래 문화재단 주관으로 지난 13일 몽골 전통 나담 축제가 열렸습니다. 매년 7월 11일부터 13일까지 사흘간 열리는 나담 축제는 의료봉사와 사막 나무 심기 등 홍법사가 몽골에서 진행해온 다양한 교류 활동 인연으로 2022년부터 홍법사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 마스크를 한 20만 장 이상을 보내는 것을 계기가 되어져서 이 홍법사에서 라담 축제를 하게 됐습니다. 이제 10년이나 이후에는 한국에서 볼 때 몽골이 희망의 땅이 될 거다. 그런 의미에서 불교가 나서서 몽골과의 관계를 발전시키는 계기를 만들어야 되겠다 싶어서.
다양한 교류 활동과 함께 나담 축제 장소로 지속되고 있는 홍법사의 활동은 단순히 국가 간 우호 증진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Бидний энэ их баяр цэнгэл наадмыг ивээн тэтгэсэн эрхэм хүндэт холбоотын удирдлагууд, компани захирлууд, наадам хийх талбайгаар хангасан Хумбовсаа хийдийн хамб лам болон түүний шавь нарт наадамчиддаа сэтгэл гарган хүрэлцэн ирсэн иргэддээ чин сэтгэлээсээ талархал илэрхийлье.
축제는 말타기, 활쏘기, 씨름을 비롯한 다양한 전통놀이와 공연으로 진행됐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몽골인들은 1년에 한 번 나담 축제를 통해 정보와 정을 나누고 전통 음식을 나누며 멀리 고향을 떠나온 그리움을 달랬습니다.
고향에 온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아주 좋고요. 특히나 몽골 정책, 몽골 정신을 세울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봅니다. 홍법사 스님, 관가들 모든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부산에 거주하고 있는 몽골인들이 교류하고 즐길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며 국내 몽골 이주민의 허브 역할을 하고 있는 홍법사. 홍법사의 배려와 정성이 한 몽골 수교 35주년인 올해 양국 우호 증진에 더 진한 우정을 더하고 있습니다. BTN 뉴스 김지원입니다.
월정사 성보박물관이 사명당 유정대선사 선필로 만나다 특별전을 개막했습니다. 월정사 성보박물관은 지난 12일 월정사 주지 정념스님, 수행원장 자현스님, 성보박물관장 해운스님, 사명당 기념사업회 회장 운붕스님과 금강경 봉찬 기도회 회원들이 동참한 가운데 특별전 사명당 유정대선사 선필로 만나다를 개막했습니다. 특별전에는 사명대사 진영과 발원문, 친필시문과 간찰, 서적 발문, 병풍 등 사명대사 친필 유묵을 중심으로 약 40여 점의 유물을 내부로 구성해 전시했습니다. 정념 스님은 사명대사 진영과 유묵을 통해 대선사이자 승병, 외교가이자 예술가로 대사의 삶과 정신을 되새기는 기회가 되길 기대했습니다. 대전 화암사가 백중을 앞두고 제2회 참 나를 찾아 떠나는 선지식 초청법회 8인 8색 달마토크 법회를 시작했습니다. 대전 화암사는 지난 12일 동국대 책임교수 법장스님 등 사부대중 300여 명이 동참한 가운데 8인 8색 달마토크를 입재했습니다. 화암사 주지 혜광스님은 세상 사람들에게 감동과 울림이 있는 법문이 필요해 달마토크를 준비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첫 번째 법사로 나선 법장스님은 불법에 의지하고 수행을 통해 업장을 소멸하며 업을 넘어 법의 삶을 살아가는 불자가 돼야 한다고 법문했습니다. 화암사는 8월 31일까지 8주간 매주 일요일 전 조계종 총무원장 설정스님을 비롯해 홍대선원장 준환스님, 조계종 사회복지재단 대표이사 묘장스님 등 8명의 법사와 법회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조계종 제24 교구본사 선운사를 중창한 남곡당 윤명대선사 42주기를 추모하는 다례제가 봉행됐습니다.
선운사는 지난 12일 주지 경우 스님, 중앙종회의원 태요 스님, 재한 스님 등 본말사 스님들과 사부대중 100여 명이 동참한 가운데 윤명대선사의 유훈을 기렸습니다. 윤명대선사는 1931년 석전 영호 스님을 은사로 출가해 조계종 총무원 재무부장, 조계사 주지를 역임했으며 선운사 초대본사 주지를 맡아 천왕문루, 대웅보전, 산내 도솔암 등을 중창했습니다. 한편 선운사는 이날 오후 광주 덕림사 주지 해수스님을 포살법사로 성보박물관 강당에서 을사년 하안거 교구 포살법회를 봉행했습니다. 김천 개운사가 상주 도각사 주지 보만스님을 초청해 일요가족법회를 봉행했습니다. 개운사 주지 인월 스님은 가족 모두가 함께하는 법회를 통해 불자의 삶과 마음가짐을 되돌아보고 보만스님 법문으로 따뜻한 지혜와 자비를 나누는 시간이 되길 기대했습니다. 보만스님은 삶을 살아가는데 모든 것이 고맙고 덕분이라는 마음을 가지고 수행정진하면 마음과 행동이 달라진다며 행복으로 가는 길이 마음속에 있음을 강조하고 항상 부처님 법을 실천하라고 당부했습니다. 개운사 신도회는 가족이 함께 법문을 듣고 마음을 다지는 뜻깊은 시간이었다며 앞으로도 지역사회를 위한 다양한 법회와 봉사활동을 이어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7월 15일 화요일 BTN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